이월 십삼일 목요일 제육 차 경주마 주행심사 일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서울 경마공원 현재 경주로 함수율 육 퍼센트 양호주로 상태입니다. 구 번 런와일드는 휴양마, 나머지는 신마와 심사 지정마들입니다. 초반 안쪽에서 빠르게 앞서 달리는 오 번 베스트라지, 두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국산 세 살짜리 암말, 사백삼십사 킬로그램의 체중, 일월 경주 주행 불량을 보였습니다. 외곽에서 일마신차로 다시 앞서 달리는 팔 번 해맞이, 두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국산 세 살짜리 암말, 사백오십오 킬로그램의 체중, 구월 경주 주행 거부로 심사 연속 이 회 지정을 받은 말입니다. 외곽에서 다시 힘을 내고 있는 구 번 런 와일드입니다. 국산 오 등급의 네 살짜리 거세마, 칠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. 마체중 사백구십육 킬로그램입니다. 외곽에서 런 와일드 다시 선두를 꿰차고 있습니다. 안쪽에 베스트라지와 해맞이 이, 삼 위권이고 사 위로는 칠 번 윈드스톰입니다. 십이월 데뷔전에서 능력 부진을 보인 국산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오 번 베스트라지, 외곽에 구 번 런 와일드 두 마리가 앞섰습니다.